죄송해요. 계속 지금 새 춤 들어가게 되는데 오늘 제목이 몸매. 네, 몸매. <laughs> 언니 몸매. 몸매 들어가는데 그 가수 이름은 박재범 씨예요. 32 카운트고 이 춤은 스텝이 그 무당 가슴하고 별 되게 easy 비슷해요. 그래서 스텝을 바꾸려고 하다가 또 바꾸면 또 이러면 헷갈릴까봐 그냥 그대로 가긴 가는데 대신에 이 춤은 되게 섹시하게 쳐야 돼. 막 여러분들이 막 힘내서 치는 게 아니고 섹시하게 그렇게 치셔야 되고 카운트는 32 카운트고 beginner예요. 태그가 한 번 있는데 태그 어디에 있냐면은 1절에서 2주, 2절 들어갈 전주 하기 전에 8카운트 태그가 있어요. 그것만 조심하시면 돼요. 자, 스텝은 되게 easy예요. 자, 스텝 들어갑니다. 자, 제목이 뭐라 그랬어요?
몸매. 몸매.
자, 우리 자랑해요.
섹시하게.
<laughs> 자, 처음부터 오른발부터 우리 저기 뭐고 그 저기 K-step K-step 해봤죠? 그거 비슷한 거. 자, 대각선으로 사이드, 오른발 사이드 터치, 왼발 뒤로 가고 오른발 터치. 그 다음 2번 스텝 옆으로 side, behind, side, together. 되세요? 자, 이게 첫 번째 섹션이에요. 1, 2, 3, 4, 5, 6, 7, 8. 그 다음 두 번째 1, 2, 3, 4. 자, 여기가 여기가 5, 6, 7, 8. 이걸 여러분들 되게 섹시하게 하셔야 돼요. 영림 씨 제일 잘하는 거.
섹시하지 않는 몸매가.
영림 씨 처음에는 대각선으로 가야 돼. 그 다음은 옆으로 가는 거예요. 시작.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빌빌 뽑으면 되겠다.
그래서 예. 그 다음 세 번째 섹션은 앞으로 가는 거. 1, 2, 3, 4 약간 뒤로 제끼고 5, 6, 7, 8. 이게 세 번째예요. 그 다음 마지막은 재즈 박스인데 오른발, 왼발 크로스, 왼발, 오른발 뒤로, 왼발 뒤로. 1, 2, 3, 4, 다음 5, 6, 90도, 7, 8. 이게 끝이에요. 예, 90도 도는 거. 마지막 섹션이 1, 재즈 박스 2, 3, 4, 5, 6, 7, 8. 되세요?
네.
자, 처음부터 시작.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자, 두 번째 시작. 1, 2, 3, 4 옆으로 가고 1, 2, 3, 4 흔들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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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으로 가고 뒤로 가고 재즈 박수 재즈 90도 돌고. 자, 다시 가요. 시작. 1, 2, 3, 4 리버스. 1, 2, 3, 4 흔드세요, 흔드세요. 앞으로 가고 뒤로 가고 재즈 박수 재즈 90도. 왜 안 하지? 왜 안 하지?
발이 안 맞네.
시작. 1, 2, 3, 4, 5, 6, 7, 8. 1, 2, 3, 5, 6, 7, 8. 1, 2, 3, 4, 5, 6, 7, 8. 재즈 박수 재즈 박수. 어디로 돌고 있어? 어디로 돌고 있어?
이게 재즈 박수가 왼쪽으로 도니까 지금 어려워.
아니, 어디로 돌고 있어? 어디로 돌고 있어?
그러니까 반대로 오른쪽으로 도는데 왼쪽으로 도네. 그러니까
왼쪽으로 돌아? 자, 다시 시작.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오케이. 5, 6, 7.
되세요. 시작. 1, 2, 3, 4, 5, 6, 7, 8. 1, 2, 3, 4 흔들고 앞으로 1, 2, 3, 4, 5, 6, 7, 8. 다음 제로 시작.
재즈 박수.
1, 2, 3, 4, 5, 6, 7, 8. 조금 빨리 가요. 시작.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앞으로 가고 5, 6, 7, 8. 재즈 박수 재즈 90도.
아, 이거 안 되네.
자,
재즈 박수가. <laughs> 발이 헷갈려버려. 발이 헷갈려.
자, 시작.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앞으로 가세요. 5, 6, 7, 8. 재즈 박수 재즈 90도.
두 번, 한 번 더 하고 한 번 더 해요.
예, 자, 1, 2, 3, 4, 5, 6. 자, 이 발이죠.
아, 그래, 오른발이야.
오른발 90도 돌고 왼발 앞으로.
그래,
되세요?
네.
자, 노래 바로 들어가요.
네, 막 퇴근하.